나, 비, 나, 나, 비.
우리 지금 장애 어린이 회복원에서는 렁아 어린이들에 대해서 선말, 입말, 굴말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렁아 어린이들인 것만큼 사물 현상에 대해서 많이 배워줘도 이해를 하기 힘들어한단 말입니다. 우선 무슨 맵다, 짜다 이런 데 대해서는 그것을 실물로 맛을 보게 해가지고 느끼게 그렇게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2012년 3월 첫 개교식을 진행한 데 이어서 지금까지 4차례에 걸치는 개학식을 진행하였습니다. 조선장애 어린이 회복원의 사명은 전국의 장애 어린이들에 대한 조기 족발하고 그들에 대한 조기 특수교육과 회복치료를 진행해서 정상 어린이들과 똑같은 그런 평등한 생활을 누릴 수 있도록 하는 것을 기본 사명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는 이 탁아소로부터 소학 아이들에 이르기까지 그들에 대한 조기 회복과 조기 특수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요일 날에 입소해가지고 금요일 날에 퇴소합니다. 그래서 금요일 날 오후에 퇴소해가지고 토요일, 일요일을 부모들과 함께 보내는데 그것은 장애 어린이들이 부모들과의 밀접한 이런 연관 속에서 보육교양과 회복치료 사업을 하도록끔 그렇게 조직되었습니다. 우리 경애하는 김정은 원수님의 배려로 장애 어린이들도 정상 어린이들과 똑같이 매해 그 국가적 명절들과 기념일마다 사랑의 선물을 다 받아 안고 그렇게 하고 오늘도 보시다시피 정상 어린이들과 똑같이 12년제 의무교육이 혜택 아래 마음껏 공부하고 새 교복에 이르기까지 일식으로 다 공급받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2013년부터 현재까지 그저 36개 나라 대표단들이 그래서 56차례에 걸쳐 회복원을 참관하고 우리 <clears throat> 장애 어린이 회복원과 많은 기술적 협력과 이러니 협조 사업을 진행해 나갈 것을 그런 걸 그렇습니다.
저는 청력장애자 홍태석의 어머니입니다. 2013년도 4월 1일 회복원에 입소해가지고 현재까지 3년째 다니고 있습니다. 들어올 때 당시는 아이가 아버지 어머니 발음도 제대로 못하였고 자폐증이라요. 이렇게 집중력도 없어서 선생님들의 속도 많이 태웠습니다. 그런데 윤돌리기도 많이 하고 노래도 부르는 과정에 아이가 이제는 자폐증을 확고히 거치었고 어느 날에 와서는 청력장애도 비록 귀는 듣지 못해도 사물을 보고 인식할 수 있고 사물을 보고 이제 말도 아버지 어머니는 물론 200단어라는 단어를 떼게 되었습니다. 예, 선생님들의 거심한 노력 끝에 우리 오늘 홍태석이가 이렇게 밝은 웃음을 가지고 남들 못지않게 이렇게 뛰어다니는 그 모습을 보는 어머니의 마음은 정말 우리 제도와 우리 경애하는 원수님의 뿌리사랑 미래사랑에 감격을 금할 수 없고 눈물도 솟구칩니다.
개양날을 맞으며 외국인들이 조선장애 어린이 회복원을 돌아보았습니다. 조선장애 어린이 회복원에서 장애 어린이들은 정상 아이들과 똑같이 자기의 재능을 마음껏 꽃피우며 한 점 그늘 없이 행복하게 자라나고 있었습니다.